빛의 생명나무는 빛의 일꾼들의 교육과 훈련을 위한 단체입니다. 준비된 빛의 일꾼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서양 채널링 메시지에 대한 정리. 종교적 가르침에서 마음의 위안을 찾고 진리를 찾는 사람들을 종교인이라고 합니다. 기존 종교의 관점에서가 아닌 영혼의 신성함을 믿고 우주의 비밀과 진리를 찾는 사람들을 영성인이라고 합니다. 종교의 중심에는 경전이 존재하고 있으며 경전에 있는 말씀이 믿음의 근거가 됩니다. 영성의 중심에는 서양에서 유래한 채널링 메시지와 신지학회가 있습니다. 지구 행성의 과학기술은 지구 대기권을 벗어난 지 오래되었습니다. 지구 행성에 살고 있는 인류의 의식은 아직 지구 대기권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구 행성이라는 우물 안에서 하늘을 쳐다보며 자신이 알고 있는 하늘이 하늘의 전부인 것처럼 알고 살아가고 있으며 자신의 믿음 안에서 대우주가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왜 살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모르는 채 남들이 가는 대로, 남들이 하는 대로 태어났으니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별빛 하나 비추지 않는 캄캄한 밤에는 반딧불의 불빛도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됩니다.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암담한 현실과 전쟁과 가난과 같은 참혹한 현실을 경험한 사람들 사이에서는 내가 누군지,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종교의 말씀은 큰 위안을 얻을 수 있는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종교의 가르침은 절망이라는 암흑 속에서 희망의 빛을 보게 해 주었습니다. 평화의 시대가 지속될수록 나의 의식과 인류의 의식이 성장하게 됩니다. 평화의 시대가 지속되면서 인류의 과학기술 문명이 발달하면 할수록 인류들은 종교의 가르침을 잃어버리거나 믿음이 식어가게 됩니다.
과학기술 문명의 발달 속도가 빨라질수록 물질의 풍요로움이 주는 달콤함을 체험할수록 인류의 의식 또한 빠르게 물질화되었습니다. 돈을 벌어 더 편안하게 살고 싶은 인류의 욕망이 커지면서 종교에 대한 믿음의 체계가 흔들리기 시작하게 됩니다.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고 있는 과학기술과 다양화되고 다층화되는 사회 문화가 형성이 됩니다. 기존의 지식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생겨나기 시작하고 기존의 믿음 체계로는 해석할 수 없는 새로운 의식의 영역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기존 종교의 가르침을 벗어나서 새로운 세계의 가치관에 눈을 뜨게 한 사건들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된 서양에서 탄생됩니다. 신과 인간이 대화를 주고받는 채널링이라는 형식의 소통 방식이 출현하게 됩니다. 침묵하던 신이, 침묵하던 하늘이 대화의 방식을 통해 여시아문의 세계를 통해 인류에게 새로운 지식과 정보를 주는 친절한 존재로 등장하게 됩니다. 신과 인간이 대화를 나누고 그들이 주는 메시지 내용에 놀라고 그들이 주는 메시지 내용의 논리들은 새로운 것에 목말라 있던 종교인들이나 새로운 진리를 찾던 사람들에게는 단비와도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영성인들은 이렇게 하여 세상에 형성되었습니다. 종교의 믿음에서 이탈한 사람들의 마음에 서양의 채널링 메시지들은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종교의 논리와는 차원이 다른 논리에 많은 사람들은 기뻐하였으며 열광하였습니다. 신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선들이 형성되었으며 우주를 바라보는 의식들이 확장되었습니다. 지구 대기권을 벗어난 정보들을 과학의 논리가 아닌 채널링이라는 형식을 빌어 자유롭게 자유분방하게 검증할 수도 없으며 이해할 수도 없으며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는 우주의 구조와 층위들을 다양한 이야기의 형태로 인류에게 소개되고 전해졌습니다.
하늘의 계획에 의해 하늘의 의도대로 물질 문명의 정점에 있으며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으며 살고 있으며 물질화된 서양인들의 의식의 눈높이에서 펼쳐졌습니다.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의 타임라인에 맞추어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와 지구 대기권을 벗어난 이야기들을 서양인들의 형식적인 논리에 맞추어서 인류의 의식을 깨우고자 채널링이라는 형식을 빌어 내면과의 대화라는 형식을 빌어 여시아문이라는 세계의 형식을 빌어 서양의 채널링 메시지는 세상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원시반본이라 지구 행성에서 펼쳐졌던 물질 문명은 한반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구 행성에서 펼쳐졌던 정신 문명의 출발은 한반도였습니다. 지구 행성에서 펼쳐졌던 영성의 시대는 북두칠성 민족인 한민족에서부터 기원하였습니다. 250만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고 흘러 한반도와 한민족에서 뿌려진 문명들이 돌고 돌아 한반도에서부터 물질 문명이 붕괴되고 난 후 새로운 영성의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 시대를 개벽이라고 알고 있으며 누군가는 용화세계라고 알고 있으며 누군가는 차원상승이라고 알고 있으며 누군가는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와 물질 문명의 중심지는 서양입니다. 지구행성의 종교의 중심에는 동양은 불교이며 서양은 기독교입니다. 우리나라에는 사찰의 숫자보다 기독교를 상징하는 십자가의 숫자가 비교를 할 수 없을 만큼 더 많습니다. 채널링 메시지 역시 서양이 중심입니다. 영성의 중심지 역시 서양입니다. 물질의 시대의 중심은 서양입니다. 한반도에서 시작한 모든 물질 문명과 정신 문명은 250만 년을 돌고 돌아서 마지막 시기를 통과 중에 있습니다.
영성의 시대를 열기 위해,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을 위해, 지구 행성이 우주 속의 행성으로 개혁 개방을 위해 인류의 의식을 깨우기 위한 하늘의 거대한 계획들 속에 하나가 서양의 채널링 메시지를 통한 프로그램들이 집행되었습니다. 자본주의 물질 문명의 심장인 미국에서, 과학적 합리주의의 심장인 미국에서, 실용주의 철학의 중심인 미국에서 서양인들의 눈높이에 맞는 서양인들의 합리주의적 토대를 바탕 위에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소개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리고 전달하는 방편으로 채널링 메시지들을 중심으로 한 하늘의 프로그램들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양의 채널링 메시지 속에는 진실 속에 거짓을 숨겨놓았으며 거짓 속에 진실을 숨겨놓았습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의 의식을 고려하여 낮은 단계의 속임수에서부터 높은 단계의 현란한 말잔치에 이르기까지 인류의 의식을 깨우기 위한 하늘의 정교한 계획들이 집행 중에 있습니다. 수많은 메시지들이 거짓으로 드러났으며 현란한 논리들이 알맹이 없는 껍데기가 되었습니다. 2012년 지구 행성의 차원 상승이 빗나가면서 어둠의 3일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스타시스 역시 일어나지 않으면서 많은 영성인들이 실망하였으며 떠나갔습니다. 하늘의 구조와 실체를 모르는 인류들은 그동안 서양의 채널링 메시지에 의존하여 우주의 모습을 짐작하고 있었으며 하늘의 모습을 추측하고 있었으며 종교에 비친 신의 모습과 채널링 메시지 속의 신들을 비교하면서 타는 목마름의 심정으로 진실한 하늘의 소리를 듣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2017년 12월 25일을 기점으로 서양 채널링 메시지의 시대가 끝났음을 전합니다.
오염되고 마사지된 서양 채널링 메시지의 역할과 임무가 종결되었음을 전합니다. 원시반본이라 한반도에서부터 물질 문명의 종결의 시작과 함께 새로운 영성의 시대가 한반도에서부터, 새로운 영성의 시대가 한반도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우데카 팀장이 전합니다. 우데카 팀장은 새로운 영성의 시대가 한민족에서부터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지구 차원 상승을 위한 영적인 아마겟돈이 한반도에서 시작되었음을 전합니다. 영성의 시대에 필요한 모든 진실과 진실들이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민족을 중심으로 한 빛의 일꾼들을 중심으로 펼쳐질 것임을 전합니다. 지구 행성의 격변의 시작과 함께 지구 행성의 물질 문명이 빠르게 붕괴될 것임을 전합니다. 지축 이동과 함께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됨을 전합니다. 지축 이동 후 바이러스와 괴질과 함께 육신의 옷을 벗고 떠날 영혼들의 카르마들이 모두 소멸될 예정임을 전합니다. 대우주의 진리와 대우주의 실체가 준비된 빛의 일꾼들을 중심으로 드러나 펼쳐질 것입니다. 하늘의 구조와 실체가 구체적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지구 행성의 물질 문명의 붕괴 후 지축의 정립이 있은 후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민족을 중심으로, 단지파를 중심으로, 빛의 일꾼들을 중심으로 창조주께서 주관하시는 아보나르의 수여가 집행될 것입니다. 그 옛날 하늘빛처럼 에너지 조율이 끝나고 나면 영성의 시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민족을 중심으로, 빛의 일꾼들을 중심으로 영성의 시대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이며, 그렇게 예정되어 있으며, 그렇게 되었습니다. 2017년 12월 25일 우데카.